바로 가볼게.
오케이.
쿼드의 밴달? 아, 형 개코 야무졌는데 방금?
한 명 남았.
버니 형 이거 이기면 내가 포르쉐 사줄게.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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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과 좋아요 나이트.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버니버니입니다. 된모랑 기석이랑 삼 인큐 하기로 해가지고 이렇게 왔어요. 한국서 삼 인큐 하자고 해가지고 잠깐 들어왔습니다. 게임 재밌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아니 씨발 나견하다.
뭐야?
아, 나 왼쪽 창문에서 누가 미... 아, 깜짝이야. 아.
왜 왜 왜 왜?
아니 김나견이 똑똑똑 소리 났는데 왼쪽 창문에서 소리 나가지고 존나 깜짝 놀랐네.
심지어 그러고 빠개고 나갔어.
아니 사이코야.
아니 이거 그거 있어.
아니, 뭐 이거 탔나?
뭐?
그 이거.
아 근데 진짜 야 이거 그거다.
난 모르겠는데? 난 모르겠는데?
어?
난 모르겠는데? 난 모르겠는데? 모르겠는데? 난 모르겠는데?
뭐야 기석이 아니야?
게임을 찾았습니다.
아 아박 아박 재밌겠다 아박.
아 나 근데 이런 식이면은 아 잠깐만 너 이거 뭐 할 거임?
난
이거.
음... 뭐지? 깨꼬?
어 나 근데 개코 좋은 거 같아.
어 약간 지금 내가 봤을 때 여기랑 살짝 어울리는 거 같은데?
인정이긴 해.
털도 해주고.
트롤픽으로?
엥?
바로 가볼게.
오케이.
뭐야 둘이 일 대일 뜬다는데 우리 저거 보고 갈까?
뭐 어디에서?
저기 삐롱에서 일 대일 뜬다는데 둘이? <laughs> 오, 오. 바로 백 사이트로 뺑을 까주고.
저기 누가 있다.
야, 누가 맞았다? 어 좆됐다. 아 잘못 썼어.
초반은 백사하고. 아 형 개코 야무졌는데 방금?
나 방금 E 던지고 설치 우클릭인지 좌클릭인지 헷갈려서 좌클릭 눌렀는데? <laughs> 야 저기 한 번 더 한대.
한 번 더 보고 가자.
이번엔
한 번 더 보고 가자. 어?
어?
맛이 없는데?
어? 소바도 있다. 씨티 하나?
에이드 에이드 에이드.
어 뭐야?
지원봇 달려!
형 쿼드의 밴달? 쿼드 밴달 쿼드 밴달 쿼드 밴달.
이거 밴달?
어? 응.
여기 총.
아, 챔버님 저거 저, 저분한테 말해가지고 일 대일 한번 뜨실래요? 저희 안 건드릴게요. 이거 남자들의 싸움이니까.
아 이거 봤네.
어 우리 어.
거.
야 궁 좀 잡으러 갈게.
I plant, I plant.
야 궁 써봐.
아 이거 스모크 이거 조졌는데?
야 궁 써보라고.
아 궁, 나 궁.
설치 완료. 가서 맛 좀 보여줘.
간다.
아 뭐야?
폰 앞에 하나.
아이.
한 명 남았습니다.
넌 여기까지.
어.
아니 아니 버니야 빨리 써야 될 거 아니야.
어? 아니, 야, 나 설, 나 저거 그 여기 처음 해봐가지고 우클릭 그 각도 맞추고 했는데 서운하냐?
아,
팀원 안 기다려주고?
정말 근데 야, 야 공소조하면 어떻게 알아? 누구야 공소조 해야 그 피드백 하는 거잖아.
그니까. 어.
뱀마야 너 스파 먹고 B 가서 설해. 이 서름을 몰라 얘는.
아, 내가 설해줄게. 아니 뭐가 어렵다고.
아, 달려. 달려.
그거 같은 경우 컷이고. 아, 근데 이러면 설이 쉬운데? 두 명을 잡으면 앞에서.
어, 아 이거 야, 내가 조금 야, 내가 조금 그럼 어렵게 해줄게.
놔줄래? 지금 이건 좀 아닌데. 그렇지. 책 켜지면서 이거 들어오지.
오우, 야 저분 상당히 잘 쏘셔.
네, 어, 잘못 눌렀다.
시티에 레이나가 있고. 오, 야, 야,
이야.
야. 아니 한국 서버 왜 이렇게 다 구칠이 같지? 되게 신기하네 한국 서버.
스파이크 설치.
원비메인.
나 뺑 치고 해체하자.
자, 날아가.
설치 하나 더.
내 친구가 해체 중이야. 잡았고.
어, 진짜 좋은데?
야, 안 듣기만 하면 이겼네.
야, 이거 개코 개사기다 이거.
잘했어. 역시 내 꼬마 친구야.
어.
야, 스모크 샷 저거 어떻게 써야 되냐, 개코.
가운데 핑 치고 그냥 가운데 위에 쏘면 되잖아.
아니, 안 맞는 거 같아.
뭐야, 너만 따라갈게.
나도 스킬 써줄게.
아니 황제 sitting 뭐냐 이거?
가보자.
맛있냐?
내가 처리하지.
아,
없는데?
B네? 이건 또 해체하고 내가 바로 써주지.
날아라. 기절봇이 당했다.
한 명 남았습니다.
어머 씨, 어머 어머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?
버니 형 이거 이기면 내가 포르쉐 사줄게.
뿌려 있어. 요동 가서 맛 좀 보여줘.
어?
요동꽃이 맞았어. 쓸어버려 폭파본.
이게 안 돼?
아, 졌어.
가서 찾아 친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 명도 문제 없어.
아 까비.
에이, 포르쉐 까비.
여기다.
어, 럴커 체크가 끝났고.
가라 폭파본.
가버리지 이러면.
자, 날아가.
맛있겠다 이거.
어 뭐야?
나도.
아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지원본 해체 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 님은 여기 못 지나가시고.
안 되겠다 이거 내가 끝낼게. 나 피닉스 플레이 좀 할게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다운이고. 너무 빨랐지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자, 날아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왜 이렇게 빠르냐? 저기 있네.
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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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한 풀만요.
따보따보로 해체시키고 형이 쬐어야지.
공수 교대.
아니 따보따보가 뭔데 도대체?
추가 시간이 적용.
야 나그나 너 너 그냥 게임 들어와서 실용 일 대일 뜨자 나랑. <laughs>
아. 어 로터스 개오랜만이다.
아 나 근데 스크림에서 에너지 다 빼가지고 나 일 킬 십 다이 박을 예정이야.
멤버는 근데 실제로
야야야
야야야. 아, 나그네 근데 변함없이 오늘도 천박하네.
아니 내가 어, 어디가 천박했는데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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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A가 많아. 야, 뺑 하나? 뺑 하나?
간다.
오 씨발 오! 오 숨이 멎었네 그냥. 안되겠다. 기서가 이번판 우리가 캐리. 나 오 등이네.
아 근데 A 지금 안 막이는 거 알지?
근데 인정이긴 해. 해줄 거 다 해주고 죽었어. 살짝 이제 트리 쪽에서
아래. 어. 그렇지 트레이드 게이드.
내가 왼, 내가 오른쪽 봐줄게.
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문은 안 열었지?
어?
어? 절약왕 달성.
버니 형 혹시 요루 가능?
어, 아, 나 요루 가능. 나 버루 가능.
전반전.
야, 기사가 근데 우리 사이트에서 막으면 안 뚫린다.
네. 아, 이거 쉽냐? 아 이거 한번 갈까? 가고 싶은데.
그럴까?
하나.
어?
어?
기성아.
어? 어? 나 안, 나 안 갈래.
어. <laughs> 아니 이게 어?
여기요.
안 나오네?
조용한데? Kill them all!
아, 테를 안 드셨고.
문 열어 문 열어. 모조리 처단하라. 내가 물어도 줄게 그냥.
뭐야? 아 뭐야 백사에 있어?
사이트 하나 더.
데모는 궁 쓰면은 입이 그냥 안 떨어지고.
야, C 가자.
앞이 안 보이고.
야, 어렵냐 게임이.
그 말을 했으면 안 됐지 너는. 이제 C가 네 명이지?
아 근데 다 죽이면 되긴 해. C 가자. 나 궁 있어. 데드로.
후레쉬 후레쉬.
어 어디고?
아 사이툴 사이툴 사이툴. Oh my god. 사이툴인데?
아.
이거 못 깨주나?
어 뭐야 저거. 어 뭐야. 어. 어. 조였다 조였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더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뺑 없어 얘.
절약왕.
오. 어 잠깐만, 근데 이번에 근데 시가고 싶긴 해.
그걸 말로 하면 어떡해.
어?
아, 아 밀정이 있냐?
야, 나 A 그럼 던질게 나.
이번에 바로
도구고 도구고 도구고.
왼쪽 물었어.
야 사이트 사이트.
아 맞지 그건.
야 그거 넣었어. 죄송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영업시간 지났네.
무결점 플레이.
호호.
아고스 고스 고스 아고스 고스 고스.
Go go see.
더 잘 숨었어야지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.
미안한데 배치여가지고 저도 아무 상관이 없지.
떨어졌어.
그거는 난 모르겠고.
어.
뿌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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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미.